없는데?
심지어 대가리도 뭐 매달아놨네. 무섭게. 엉덩이, 아니, 잠깐만! 안 돼! 씨발, 잠깐! 아이, 개새끼야!
아니요,
너 이런 식으로 팔 판매하고 있어. 캐릭터 이 팔.
아니, 왜요?
아이씨, 짧은 반바지 입고 있는 거 같네, 그냥.
아니, 왜요? 아니, 그냥 바지 입고 온 거 가지고 왜?
<laughs> 누가 이런 숏팬츠, 돌핀 팬츠를 입어, 이 새끼야!
아니, 입을 수도 있지! 네, 그래서 여기는 악녀님 이제 시즌 1 때 두 번 오셨죠?
예.
자, 일단 여기는 이제 웰컴 푸드 있거든요, 여기.
웰컴 푸드? 안 먹어도 되잖아요.
네, 여기 아니, 먹어야 돼요. 네, 이게 뭔가 다른 음식이에요.
아니, 씨발, 누가 이렇게 웰컴 푸드를 무슨 이렇게 <laughs> 먹으라고, 먹으라고, 씨발, 막 약간 이렇게 먹여.
아니요, 먹으라는 게 아니라 이따 그 돌아다니시면은 분명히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, 네, 일단 가지고 있다가 배고플 때 드시면 돼요.
어. 아, 네, 예. 아, 들고 있다가 배고플 때 먹으면 되죠.
그리고 여기
아니, 이렇게 희생자?
뭐 희생자라니 무슨 소리예요?
아니, 씨. 아.
네, 방문자.
<laughs>
<laughs> 왜?
나 봤어, 씨발.
에?
난 희생자라고 봤다고.
아? 희생자? 아니, 그럴 리가 없는데? <laughs> 그럴 리가 없는데?
<laughs> 심지어 대가리도 뭐 매달아놨네. 무섭게.
이거 그냥 조형물.
<coughs> 아, 그쵸?
네네. 자, 그럼 여기 공장 입구로 들어가 볼까요? 자, 여기 입구로 들어가시면 돼요.
이거 뭐야?
아니, 들어가요, 그냥 빨리.
왜? 아이, 씨발, 문 닫히는 거 아니야? 개새끼야!
<laughs> 아니, 왜?
내 이럴 줄 알았어, 씨발!
아니, 왜요? 아니, 들어오면 문, <laughs> 아니, 들어오면 문 닫아야죠.
내 이럴 줄 알았어, 씨발, 개새끼야!
아니, 왜?
아이씨, 희생자가 맞았어. 희생자가 맞았다고.
아니, 왜 이래? 아니.
아, 그래, 뭐 별일 없겠지. 내부는 깨끗하잖아.
내부는 깨끗하죠. 아니, 그, 뭘 생각하신 거야, 도대체.
어.
아무튼, 공장으로 이제 들어가 봅시다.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모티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
와, 기가 막히네.
이쪽으로 오시면은 초콜릿 강이 흐르고 있거든요.
어, 그러네, 그러네. 잘 만들었다.
네, 들어가 볼 수도 있어요.
그렇게 강제적으로 <laughs> 들어가게 하는 거는, 씨발, 내가 알아서 들어갈게, 개새끼야.
<laughs> 왜 들어가세요? 예, 들어가 보신다니까 뭐. 자, 다음으로 갈 곳은 이제 분쇄기가 있는 곳이거든요.
네. 여기 그거잖아. 그 다람쥐 있는 그곳 아니야? 아, 아닌가?
아, 대충 그거 비슷한 곳이긴 하죠.
아, 왜 정상적이지, 진짜. 근데 잘 만들었다. 신기하다, 이거.
예.
어, 뭐야.
에?
아, 갑자기 렉 걸렸어.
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설탕 기계가 있어요.
아, 위생 상태가 좀 별론데, 여기? <laughs> 옆에 분쇄기가 있는데 설탕 공장이 있네, 옆에.
아니, 왜요? 아니, 그럴 수 있지.
오, 이거 신기하다.
네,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에 사탕수수.
오. 이거 나도 탈 수 있는 거야?
아, 그 위생을 논하던 사람이 그걸 타면 어떡해?
아!
<laughs>
<laughs>
아니, 악녀님, 아니, 뭔.
아, 여기 공장 위험하네, 여기.
아니, 본인이 들어가고는 왜?
<laughs> 근데 왜 엉덩이에 가공됐다 그러냐?
에?
예?
글쎄요?
어? 내가 잠깐만, 내가 뭘 봤는데?
왜?
내가 뭘 뭐였지? 내가 꿈을 꾸고, 아니, 씨발.
에?
엉덩이로 분쇄하고 있는 거야?
아, 이게 그 악녀님 보셨네요, 이거?
저 못 봤어요. 뭘 봤다고 그러시는 거예요?
아까 엉덩이라고 얘기했잖아요.
이거 분색이잖아요. <laughs> 엉덩이라뇨? 엉덩이가 무슨 말이에요, 하우카우님. 아, 잠깐만요! 엉덩이, 아니, 잠깐만! 안 돼! 씨발, 잠깐! 내가 언제 엉덩이라 했어, 이 새끼야! 분색이라고 했잖아! 아, 잠깐 꿈을 꿨어요.
아, 꿈꿨어요?
아니, 나 졸려서. 나 허리 아파가지고 잠깐 졸았나 봐. 누웠더니 잠깐 잤나 봐.
아, 저 아프셨나 보네. 아, 많이 아프셨나 보네.
예, 아파가지고, 아파서.
예. 아니, 갑자기 그 이거 톱니를 보더니 막 엉덩이니 뭐니 막 그러시더니만 그 예.
예. 아, 제가요? 아, 꿈 꿨나 보네.
아, 꿈꿨네. 자, 다음 구역은 이제 겨울 테마의 마을이 나오거든요.
예.
자, 이쪽으로 쭉 직진하시면 돼요.
나 입고 날아. 이발, 나 입고 날아.
왜요? 아니, 뭘 알아요.
시즌 1 때 봤어.
<laughs> 아이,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?
이 개새끼야. 아, 미안합니다. 여긴 크리스마스 느낌인가 보네.
네, 여기는 크리스마스 테마예요. 쭉 직진하면은 세계수 같이 큰 나무 하나 있고요. 그 스폰지밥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다람이 겨울잠 잘 때 스폰지밥이랑 뚱이가 방해했다가 참교육 당하잖아요. 그 장면을 이제 표현한 겁니다.
아, 근데 뭐 요 정도는 뭐.
네, 뭐 별거 없죠, 뭐.
시즌 1 때에 비하면 뭐.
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스시집이 있습니다.
아니, 씨, 무슨 크리스마스에 스시집이 있어요. 먹지 않으면 죽는다는 뭐야?
그 초밥 드세요, 이거 초밥. 자, 세계수 이제 밑에 보면은 신전으로 가는 길 하나 있어요.
왜요? 웬 갑자기 신전이야?
왜? 아니, 그 숨겨진 곳에 있는 거죠.
뭐라고 써져 있는?
아니에요.
민결이님, 뭐라고 써져 있었던 거야?
에? 아, 사고 조심하라고 쓰여있던 거였어요. 자, 이쪽이 이제 이렇게.
그놈의 손은 진짜 어떻게.
아니, 왜요?
<laughs> 나가도 돼요, 이제?
아니, 왜 벌써 나갈라 그래요? 그럼 그 신전에 대고 한번 눈 감고 기도 한번 해보실래요?
소원 빌면 되는 거예요?
네, 뭐 소원 같은 거 빌면 돼요.
제발 여기서 탈출시켜주세요.
그럼 이제 나가볼까요, 그럼?
이뤄주시나요?
간절히 바라면 뭐.
뭐야. 누가 내 스시 뺏었어, 씨발.
아니, 뭔 소리야. 뭐 스시가 어디 있었다고. 자, 이렇게 신전 한번 가서 마음을 경건하게 가져보는 시간 가졌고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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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된.
에?
<laughs>
아, 왜요? 아니, 왜,
아이, 개새끼야!
아니, 왜? 아니, 이거였어, 왜?
나 이거 다크소울에서 봤어.
우리 아까 여기로 들어갔었잖아요.
그럼 우리가 지금 씨발 똥구녕으로 들어간 거야?
아니, 저기 골 사이로 들어갔잖아, 우리.
아니야!
아, 아니었다니.
아니었어.
그게 뭔 소리요. 초콜릿 파는데도 그대로 있고.
아니야, 초밥집이었어.
에? 초콜릿이요? 봐봐.
어? 뭐야?
나 진짜 내가 정신병자 되는 기분이야.
너무 아프신가 보다. 자, 그러면은 좀 마음을 다시 진정시키고자 저 신전 한번 가봅시다 그럼.
안 갈래요.
아이, 가! 왜? 아이, 마음을 진정시켜야지.
<laughs>
다시 한번 기도를 해봅시다 거기서.
아, 그래요.
예.
아, 씨발, 탈출시켜주세요. 제발. 제발, 씨발, 살려주세요.
<laughs> 마음의 소리가 다 들리는 것 같은데?
제발, 씨발. <laughs> 아, 네.
자, 그러면은 기도 다 끝났으면.
아, 뭐야. 아니, 씨발, 또 초밥으로 바뀌었네?
에?
내 사과 어디 갔어?
뭔 사과?
아, 진짜. 아니, 이거 미친 새끼. <gasps> 와, 진짜 이런 미친 새끼들. 이런 사이코패스 같은 새끼들아.
왜?
야, 야, 이 새끼들아. 야, 이 새끼들아.
또 왜 그러시는 거예요?
무슨 소리예요? 엉덩이로 들어갔었잖아요.
없잖아, 여기 어딨어? 봐봐, 여기 어디가 엉덩이 골이야.
이거. 제가 잘못 봤나 봐요. 네.
아, 또 졸았어?
아, 그런가 봐. 아, 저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또?
급한 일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아이, 급한,
<laughs> 됐고, 자, 이제 투어 마저 합시다.
됐고라니, 씨발.
<laughs> 자, 그럼 이쪽으로 쭉 가시면요, 눈사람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, 여긴.
<laughs> 눈사람 체험?
예.
오오오오, 오! 씨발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눈사람 체험 아니잖아, 개새!
에? 또 잠꼬대 했어요?
이거 뭐야? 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, 근데.
네, 악녀님을 위해서 이렇게.
민결이랑 저예요?
네.
어머! 근데 이거 왜 바니걸이지? 이건 진짜 고소를 해야겠는데?
<laughs> 아니, 보시면은 저 어깨가 되게 두드러지시더라고요, 썸네일 보면은.
<laughs> 예, 마음에 들어요.
예, 그래서
이 근육질인 게 딱 내 스타일이네.
근육을 좀 표현을 했습니다.
이 사람은 꽐라가 된 거야?
아, 그 술 취해가지고 지금 쓰러져 있죠?
오줌 싸셨는데요.
아니요, 오줌 아니에요, 저거. 옆에 보면 저 쏟았잖아요, 지금.
오줌이잖아요. <laughs> 아니야, 오줌이잖아.
아, 옆에 쏟았잖아요, 지금.
개소리 하지 마. 아, 이거 봐, 엉덩꼬리 보이잖아.
아이, 취한 사람들, 아이, 그럴 수 있지, 취하면은.
봐봐, 여기서. 이거 봐. 그럴 수 없어, 미친 새끼야.
아니, 그 술 취하면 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.
<laughs> 아, 그런가.
그렇잖아요. 여기 옆에 그 술 뿌려져 있고, 가랑이 사이로까지 막 퍼져 있는 거 그런 거 아니요.
아, 근데 이거 이쁘다.
네, 만족해 하시니 다행이네요. 자, 그럼 이제 이 벌꿀주랑 그 꿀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보러 갈 거예요.
안 보고 싶다.
네?
아, 예. 아니에요.
<laughs> 자, 이동합시다.
우와! 저런 누나가 주는 꿀이라면 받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우와!
<laughs>
아니, 근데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네. 발을 핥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이게 여왕벌이 몸에 이제 꿀이 묻게 되면은 꿀벌들이 와서 다 닦아주거든요.
<laughs> 아, 야, 근데 잘 만들었다.
네, 타이즈 착용하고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엉덩이 쪽으로 와보실래요?
왜 다 엉덩이야, 씨발.
아, 이게 앉아있는 의자 쪽이라 그래.
<laughs>
네, 요 안에 보시면은 그 이쪽, 예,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
그래, 그래. 응. 들어가요? 아유, <laughs> 아까 그 꿀벌인 것 같은데? 그래서 나 갇혔어?
어디 갔어?
열어줘! 열어줘, 개새끼야!
어머, 어머.
거기 계셨어요?
문 열어줬잖아요, 님이.
거기, 그냥 보여주려고 했는데 거길 또 그새 들어가셨어?
아, 네가 날 가뒀잖아.
에이, 그럴리가.
<laughs> 뭐였지?
에?
악녀님 뭐?
왜?
아, 아니.
아니, 거기 왜 들어가요?
아니, 뭐 들어가면 뭔가 있을 수도 있잖아.
아니, 왜 이렇게 엉덩이 고를 좋아해, 이분? 아니, 완전 변태네, 진짜.
<laughs> 오, 개오진다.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자, 그럼 이제 이동을 해볼까요, 그러면은?
악녀님 들어갔던 꿀? 너 씨발 이런 식으로 판매하고 있니? 야, 이 새끼야. 너 이 새끼, 너 이거 씨발. 너 이런 식으로 꿀 판매하고 있었던 거야? 너 그 민결이도 그럼 민결이가 들어갔던 우유였던 거야, 설마?
아니, 뭔 소리야. 에이, 증거 있어? 에이. 아, 이 사람들 왜 이러는 거야, 이거.
결이 우유야 악녀 꿀? 이거 미친.
자, 이동합시다. 예, 이동합시다. 예.
예, 이동해요, 이동해요.
이동합시다.